당신은 어떤 문제를 보면서 미분을 할 예정이에요. 딱 봐도 미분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그런데 그 미분을 해야 될 것 같은 상황은 두 가지 상황 중 하나일 거예요. 하나는 내가 미분 가능한 함수를 미분을 한다 일 수도 있어요. 그럼 그거는 그냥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미분법 공식 쓰시면 돼요. 왜 이 뻔한 말을 하나요? 만약에 미분 가능하지 않은 애를 미분을 해야 될 때도 있어요. 그러니까 정확하게 미분 가능한지 안 한지 모를 때 있다고. 그럼 어떻게 해야 되게요? 정의를 쓰는 겁니다. 이해되세요? 이 절차를 절대 흔들지 마시라고. 이거 유사한 거 있는데 뭐지? 연속이. 당신은 연속하다라는 사실을 사용을 할 예정이에요. 그러면 연속함수 같은 경우는 그냥 그 연속함수 가지고 성질을 쓰시면 됩니다. 성질이 뭐지? 두 개의 연속한 함수를 더해도 연속입니다. 빼도 연속입니다. 곱해도 연속입니다. G는 0이 아니라고 했을 때 연속입니다. 그리고 각각의 함수에다가 상수배, C는 constant, 영어로 constant, 상수라는 것의 약자, 상수배 해도 연속입니다. 그리고 만약에 연속이 아닌 것처럼 보여요. 그럼 뭐 해요? 함수값 좌극한 우극한 해서 연속의 정의를 씁니다. 이렇게 사고의 흐름을 꼭 가져가세요. 적으세요. 긴장된 상황에서도 당신이 막힘없이 사용할 수 있도록 당신의 액션을 이렇게 두 가지 경우로 나눠주세요.